오늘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감사의 인사를 또 이렇게. 아, 이거 별거 아닌 건데 매일 저희가 올리는 걸 올리고 있는데 정말 많은 사랑을 주시고 저희도 지금 놀랍고 별것도 아니고 지금 비카가 되게 염려스러운 게 매일 같은 영상이거든요. 저희가 일상이 거의 매일 똑같지 않습니까? 일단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We would know the same thing. We're both compasses, and the people don't know worries on our heads. 'Cause we're very bad guys trying to look great. We could do.
Every day we told each other.
좋은 아침. 리오도 아이 큰일 났네. 리오가 다래끼 난 것 같아. 다래끼. 제가 의학사전은 없는데 아, 눈 봐요, 눈. 아, 일로 봐봐. 눈이 이렇게 벗어. 이쪽이 여기가 다래끼 난 느낌이에요. 다래끼 나면 눈 붓잖아. 한 번도 살면서 다래끼 난 적이 없는데 한쪽, 한쪽 눈이 퉁퉁 부었어요. 아이 큰일 났네. 다래끼 나면 눈 막 째고 막 그러잖아요. 누가 두드려 맞은 것처럼 부었어요. 다 컸다는 증거인가 이거 아주. 어.
Не завтра.
아주 우리 딸은 어, 밤새도록 아주 엄마를 괴롭히고 어, 지금 또 아주, 어, 아주 천하태평하게 또 누워 있습니다.
She has runny nose again.
어.
You sure?
어제 봤죠? 어제 이 영상. 이거 허리 확 올리면은 떨어지는데 안전벨트 채웠어요. 아침에는. 저희가 막 계속 봐줄 수가 없어서. 어, 아이고. 어, 저도 어제 막 새벽 두 시까지 잠 못 자고 비카는 새벽 세 시까지 잠을 못 자고 아주 비몽사몽 아침입니다. 비몽사몽. 근데 건조해, 건조해. 되게 건조해요, 공기가. 어. 아멜리아와 리오. 어. 저 눈 어떡하지? 오늘 아주 어린이집 보내면 안 될 거. 다래끼 옮지 않아요? 어, 다래끼 옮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If you show every day the same thing, it's boring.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 어제랑 데자뷰 아니에요?
No? Boring.
데자뷰?
Every day same thing. Who cares?
어? Who cares? Uh, our subscriber.
No, but every day same. I don't wanna watch every day same if I'm subscribed to somebody else.
이 비카가 왜 맨날 똑같은 거 찍냐고 하는데, 아, 어떻게 다른 걸 어떻게 찍냐니까 큰일 났네 이거. 아멜리아, 아멜리아가 방송하고 있어봐. 아빠가 본격 어, 신생아 방송 <laughs> 신생아 신생아 유튜브 방송입니다. 날씨는 어제보단 조금 미세먼지가 많은 것 같은데 그래도 청량합니다.
Hi, baby. Hi, my baby. Hi, my baby.
리아도 인사하자. 리아도 같이 인사하는 거야. 어. 차렷! 감사합니다. 이런 게 자기적인 거야. 어, 이런 게 인위적인 거고, 이런 게 좀 약간 사기성. 어, 아이들을 갖고 이렇게 활용하는 거, 이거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어, 일단 감사하다는 인사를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We know the same thing. We're both compasses, and the people don't know. Worries on our heads, 'cause we're very bad guys trying to look great. We could do anything to have a bit of fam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drive the road. I'm a very weird girl when I see you right there, you let me wanting more. I'm
빵을 더 맛있는 게 먹는 방법 알려줄게요. 이거 있죠? 이거 마늘 빻는 거, 이거 마늘 빻는 건데 밀어버립니다. 소리 들어보세요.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drive the road. I'm a very weird girl, I'm a very weird girl.
아멜리아가 일어났어요. 어우, 이쁘, 우리 이쁜다. 어이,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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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laughs> 어, 기지개 피자, 기지개, 기지개, 기지개. 우, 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여기 쪼꼬미 발, 쪼꼬미, 쪼꼬미 발. 잘 잤어요? 응? 잘 잤어요? 어우, 이뻐. 진짜 딸라면 죽습니다. 죽어. 진짜 이뻐 죽겠어요, 진짜. 음, 그냥 알죠? 막 좀비 되면 막 뜯어먹고 싶은 거. 여기를 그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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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먹고 싶어. 여기도 아우 아우 조그만 턱 봐, 턱. <laughs> 음, 눈도 너무 이뻐. 에이, 아이, 커커커.
에이, 에이, 맞박두. 아, 제 딸 나중에 조금만 더 자라면 녹아 내릴 것 같아요, 제가. 아, 어떻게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리오 때도 진짜 행복했는데, 어, 딸은 상상을 못합니다. 진짜 남자들은, 아, 진짜 딸, 와, 진짜 모든 딸이 다 이쁘겠지만 내 딸이 제일 이뻐요. 내 딸. 어, 다 자기 자식. 진짜 뭐 하나만 해도 그냥 이 살짝만 아멜리아. 자, 보세요. 웃는 거 보세요. 아멜리아, 아멜리아. 이거 봐. <laughs> 아, 이, 이, 안 녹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 이렇게, 이런 쪼꼬미가 이렇게 웃어주는데, 아멜리아, 아멜리아. <laughs> 아, 이 딸바보가 괜히 딸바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가만히 쳐다보잖아, 지금. 응? 아빠를 이렇게 가만히 지그시 쳐다보잖아. 미쳐버립니다, 이거 진짜, 이거. 네? 미쳐버려요. 오, 우리 애기. 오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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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아, 전 이제 아멜리아랑 좀 놀아주고, 그리고 이제 비카가 일어나면 비카 아침 먹이고 그러고 있을게요. 아멜리아가 또 이제 잘 시간이에요. 어. 아멜리아, 아빠 봐봐. 아이고, 아이고, 엄마 등이 또 좋아.
Okay.
따뜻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 숨어요. 비카는 이게 밥을 먹습니다. 저희랑 틀리죠? 먹는 거 자체가.
Can you please peel this one?
티, 사과,
I already eat yogurt and I eat macaron.
어, 마카롱도 먹었대요. 마카롱도. 그 치즈랑 이거 햄도 이렇게 해서 든든하게 먹죠.
Breakfast.
어.
Nothing changed in here.
<laughs> 아멜리아도 먹고 싶어? <laughs> 콧물 찔찔이가 돼가지고 하는 거. 이거는 이제 집에 가습기가 없을 때 저희가 이제 가습기를 주문했는데 오기 전까지 임시방편으로 쓰는 거예요. 요거 있죠. 그 휴대용 선풍기 같은 거 여기에 물 받은 거에 그냥 아무 뭐 수건이나 손수건이나 옷 아무거나 안 쓰는 거를 걸어두면 이 선풍기가 옷을 말리면서 이게 어린이집에서 왔는데 눈 봐봐. 아빠 눈 보여줘. 눈. 눈. 봐봐요. 이쪽 눈 요거 요거 요거. 화상 통화를 했는데 비카가 요거 사오래. 요거 블루베리 쿠키 치즈케이크랑 리오는 촉촉 초콜릿 생크림 케이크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지금 주문을 했어요. 사랑받기 위해 어, 어, 고군분투 해야 됩니다. 어, 이 케이크 먹고 싶다고 해서 이 바로 사러 가는 이 센스, 예? 안 그렇습니까? 예. 킥보드 타고 왔어. <laughs> 킥보드 타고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아이, 아멜리아. <laughs> 아,
She wants to toy. And she needs to eat.
이거 하루 종일 돌아가는 이거 알죠? 장난감. 저희 누나가 사준 건데. 아.
Thank you.
<laughs>
Drink me, and he needs to pee. He didn't pee, honey.
야, 리오 화장실 갔다 오자. 일로 와.
아빠 화장실 안 갈 건데.
And put, put your belt also.
네.
Or she burp.
마마도 키스해야지.
She burp. She burp.
아빠 아멜리아 뭘 하고 내가 키스했는데?
음.
귀염이 아멜리아.
오빠 갔다 와요 해야지. 오빠 갔다 와요. 어우야. <laughs> Say bye bye.
She's lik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아멜리아 bye bye.
She's grabbing my hand. <laughs> I cannot bye bye.
네. 아, 아.
Good. Yeah.
자, 빨래는 없죠? 따란. 다 겠어요. 어, 다 겠어요.
Nobody's helping you.
응.
Can we be real? If my name was Sebastian and I had a cool Jamaican accent, you'd totally help me. You would, you know you would.
<laughs>